안녕하세요. 시골농부 천하대감입니다. 오늘은 귀농하신 분이나 농어촌에 살고 계신 분들께 꼭 필요한 알짜 정보를 알려드릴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바로 농어가 목돈 마련 저축이라는 적금 상품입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농업인이나 어업인 등이 가입 가능한 고이율의 적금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런데 의외로 제 주변에 귀농하셨거나 현재 농촌에 사시는 분들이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셔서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상품은 2022년 1월 18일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 최고이율이 무려 연 7.71%의 고금리 상품인데요. 제가 며칠 전에 예금 상품을 하나 가입했는데, 이거 말고 예금 상품 다른 걸 가입했는데, 그것은 1년짜리 예금을 기준으로 봤을 때 1.3%였는데 이것은 이제 7.71%니까 거의 6배 정도의 고이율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예전에 제가 직장 생활할 때 가입했던 근로자 우대저축과 비슷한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농어가 목돈 마련저축의 가입 요건과 이율 등 자세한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입 대상인데요. 농업인, 어업인, 그리고 양축인과 임업인이 대상이며 전국 농축협, 수협, 산림조합 등 영업점에서 해당 상품에 가입이 가능합니다. 가입 금액은 월 5,000원에서 최대 월 20만원까지 가입 가능하며 분기납, 반년납이 가능하고 가입기간은 3년에서 3년납 그리고 5년납 중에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율은 농업인 기준으로 봤을 때 1헥타르 3,000평 이하인 경우에는 3년의 경우 5.91%이고 5년의 경우에는 7.71% 최고이율을 받습니다. 2헥타르 5, 6,000평 이하인 경우에는 3년은 3.81%, 5년은 4.41%입니다. 요즘 예금금리가 1%대인 상황의 기준을 봤을 때 아주 높은 금리의 적금 상품입니다. 저도 작년에 여기 농어가 목돈 마련저축에 4월에 가입했었는데 잠깐 가입했던 통장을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것이 제가 가입한 농어가 목돈 마련저축 통장인데요. 자세히 보시면 예금 종류에 보면 농어가 목돈 마련저축이라 적혀 있고, 이율은 연 6.62%, 작년 제가 4월 달에 가입했는데 그 당시에는 6.62% 이게 최고 금리였습니다. 그리고 가입기간은 5년, 21년부터 26년까지 총 60개월로 해가지고 5년이고요. 가입금액은 연간 기준으로 봤을 때 240만원, 월 기준으로 20만원 최대로 넣었습니다. 그러니까 가입 금액은 20만원 최대로 하고 기간은 5년으로 해가지고 최대로 설정했습니다. 보여드린 것처럼 그 당시에도 이 상품이 고이율의 상품이었기 때문에 최대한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가입 금액과 가입 기간은 최대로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입 요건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농업인 기준으로 봤을 때 경작 면적은 면적이 2헥타르 이하여야 되고 소득이 높은 경우에는 가입이 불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농업 이외 분야에 근로하시는 분도 이 상품에 가입할 수 없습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가까운 영업점에 문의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농어가목돈마련저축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